한동석의 광숙에 대한 고백은 그녀를 당황하게 만듭니다. 광숙은 시동생 강수와의 관계를 고려하며 동석의 감정을 받아들이기 어려워합니다. 이로 인해 광숙은 혼란스러운 감정 속에서 자신의 마음을 정리하려 노력할 것으로 보입니다. 독고세리와 오범수의 결혼을 둘러싼 갈등이 심화됩니다. 세리의 부모인 독고탁과 장미애는 범수의 과거를 문제 삼아 결혼을 반대하며 세리에게 결혼이 무산되면 이혼을 요구하는 압박을 가합니다. 이로 인해 세리는 부모와의 갈등 속에서 자신의 선택을 지키기 위해 고군분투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오천수는 과거의 상처와 현재의 현실 사이에서 갈등합니다. 문미순과의 관계는 천수에게 위로가 되지만 자신의 과거를 털어놓는 것이 두렵습니다. 이로 인해 천수는 미순과의 관계에서 진실을 말할지 고민하게 될 것입니다. 광숙이 감정 정리와 동석과의 관계 변화와 세리와 범수의 결혼을 둘러싼 가족 간의 갈등 심화, 그리고 천수의 과거 고백과 미순과의 관계 진전으로 이루어질 것 같습니다.